가평의 숨은 보물이죠. 칼봉산 경반계곡의 수락폭포 소개합니다. 폭포의 물줄기에서 떨어지는 포효와 경음, 최고의 힐링 장소입니다. 이게 바로 수락폭포의 위엄입니다. 수천 톤의 물이 절벽 아래로 곤두박질치며 만들어내는 엄청난 에너지가 우리 가슴을 울립니다. 저는 이 거대한 물줄기에 최대한 가까이 가봅니다. 안마 좀 받을까요? 미끄러운 바위를 두 손 두 발로 조심조심 접근해 봅니다.
그하고 위험해.
이 폭포수가 바위에 부딪히며 일으키는 물보라에 바로 카메라 렌즈가 뿌여지네요. 저 엄청난 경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자연의 포효이자 경이로움이지요. 폭포 가까이 더 이상 접근이 어려울 듯합니다. 안전이 최고 중요하지요. 오늘 구월 삼일 여름의 끝자락이지만 우리는 여기 수락폭포에서 가장 시원한 여름을 보냅니다.
오! 오!
올여름 인생샷은 여기서 찍네요.
Sorry ass D J.
가평의 숨은 절경인 멋진 수락폭포를 오랫동안 기억할 겁니다.
Sorry ass D J.
오늘 영상 주인공은 사십 년 지기 삼, 사 회원들입니다.
경반 폭포네요.
가평의 비밀 장소 수락폭포 영상 시원하셨나요?
와, 멋있다.
지금까지 Ohtuber였습니다.